그렇지 그렇지. To hell. 어, 아까 거기잖아. 어? 왜 막혔지? To hell 아까 거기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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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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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뭐야? 어, 뭐야? 아, 나 씨. 뭐야, 뭐야, 이 새끼야! 어딜 따라와, 야, 야, <laughs> 깜짝 놀랐네. 아! 어, 뭐야, 왜 막혔어? 아! 아, 이거 어쩌라고? 아, 여기 문이 열렸다. 아, 씨. 아우, 야, 깜짝 놀랐네, 씨. 아, 도망가, 도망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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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 자석이 깜짝 놀랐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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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누가 옆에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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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don't, don't. 아!
말 먹었었는데 형 비명 때문에 수성펜 지워버려서 다시 하는 중.
아.
환장하겠네. 하마님 이런 비명소리는 처음 들어봐요.
아, 나.
키키키키키.
아, 일로 도망가야 된다. 일로 도망가야 되고, 아까 거기서 왼쪽으로 가야 된다. 어, 아. 야, 한 번 놀래면 안 놀래지. 어? 자, 이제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 나와, 이 새끼야.
르는 거 듣고 같이 소리 지름.
나와, 이 새끼야. 나와, 이 새끼. 가, 도망가, 이 새끼야.
방송 키자마자 다 놀란.
키가 커가지고, 이 새끼, 나 들어오려면 오래 걸린다.
형아 나 일하는 중이라서 조금만 듣고 있는데 진짜 너무 웃겨.
가고, 가다 보면은, 오른쪽에서 이제 달리는 소리가 날 거고, 오른쪽에서 달리는 소리가 나고, 그래서, 아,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서 돌아가다가 뒤 돌아보지 마, 뒤 돌아보지 마.
이 형 여지껏 연기하는 줄 알았는데 찐이구나. 개쫄보네. 크크크크. 응?
왼쪽으로 다시 가서 이렇게 떨어집니다.
응? 응? 응?
그래서 여기로 떨어져서 쭉 달려주면서 여기서 쭉
응? 지하철에서 소리 지르. 진짜 듣고 싶다.
가지고. 야, 잠깐만, 야, 막혔. 아, 여기 옆에 길이 있었네. 음, 개꿀. 아, 스탑. 멈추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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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제발. 아, 바로 뒤에 있는 것 같아. 발만 뻗으면 다 할 것 같아. 아, 아, 아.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근데 계속 보니까 귀여워. 어?